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 친구들.
펜이 없는데요?
같이 타니까 안 온다. 혼자 타니까 오고.
펜? 아, 여기 있구나. 아, 이게 궁금해서. 말! 시!
구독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말이야입니다. 오늘 제주도에서 특별한 손님이 왔습니다. 게스트분이 오셔가지고 항상 자기가 몰래카메라를 하고 당하지는 않았다고 그래가지고 당하고 싶다고 그러고요. 그래서 제가 몰래카메라를 하나 사왔습니다. 이게 뭐냐면 볼펜인데 전기가 오는 볼펜입니다. 전기가 누르면 찌릿찌릿하다고 하는데, 아, 제가 먼저 테스트를 한번 해봐야 되나? 아, 두려운데? 아, 잠시만요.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아, 이거 진짜, 아, 진짜 무서워요. 쇼킹펜이에요. 쇼킹펜. 이름도 쇼킹펜이에요. 엄청 센 거 아니야? 아, 나 무서워. 아, 몰라. 아, 무서워. 아, 무서워. 이거 누르면 전기가 온대요, 여러분. 이게. 바로 가보자. 바로 가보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공해야 되는데. 가보시죠. 이걸 가지고 사인 있냐 물어보면서 한번 써보라고 해보겠습니다.
제가 요거를 아, 그 주작이에요?
할머니랑 같이 타볼까?
나도 좀 당하고 싶은데 애들이 카메라 못 찍으니까.
할머니랑 같이 탈까?
아. 뭐 찍을 거예요?
괜찮아 이제.
저희 빈보조 찍을 거죠?
응.
앉읍시다.
응.
종이는 뭐예요, 삼촌?
아, 뭐 사인이 있어요?
네.
진짜요?
네.
궁금한데?
아, 왜 켜져 있어요?
아, 한번 보게.
괜찮아?
사인?
네.
왜 갑자기 사인이?
아니, 그냥 궁금해서.
펜이 없는데요?
같이 타니까 안 온다. 혼자 타니까 오고.
펜? 아, 여기 있구나. 아니, 그냥 궁금해서 진짜. 진짜. 진짜.
뭐예요? 뭐예요?
뭐예요?
뭔데?
전기통에? 전기통에?
아니요. 괜찮아요.
와, 진짜 놀랐다 진짜.
이거 지금
아, 진짜 안 봐요? 안 봐요, 진짜?
해봤을 거 아니에요?
아니, 잠깐만요.
고기님 즐겨요? 봐봐요.
아니야, 진짜.
누르세요. 마리아님 사인해주세요.
자, 아, 오!
마리아님 사인.
오! 오!
자기가 놀래.
오!
와, 나 진짜 깜짝 놀랐다.
오, 진짜 깜짝 놀랐어. 어, 장난 아니야. 어, 나 진짜.
마리아님 한 번 더.
다른 분들한테도 한번 해보면 재밌겠네요.
이거 해체봐요, 해체.
오, 아,
아, 없네.
아무것도 없습니다.
없네.
와, 이거 진짜 장난 아니네, 진짜.
와, 진짜 대박이다 이거.
여기 위에만 있나 봐요, 뭐.
전기가 통하는 거예요? 뭐가 있는 거예요?
네, 쇼킹펜입니다.
아.
오.
와, 이거 진짜 무조건 속을 수밖에 없겠네요. 생각도 못했는데.
그러면 만약 그 뭐지? 도주님한테 가서 도주님 떼주세요, 떼주세요. 아, 진짜 있어.
와, 나 진짜 놀랬어. 장난 아니고.
엄청 꾹 눌렀을 텐데.
진짜 장난 진짜 놀랬.
진짜 꾹 눌렸어요.
어.
아니, 아까 자꾸 몰래카메라 한번 당하고 싶다길래 아마 자기는 항상 했다고 그러고, 예, 예시하면 잠깐 보여드릴게요.
아, 맞아요. 자기 좀 당하기 싫다 그래.
똥몰카.
네.
본인이 싼 똥은. 본인이 싼 똥은.
또이가 제일 좋아하는 영상입니다.
예, 예. 아, 그래서 당하고 싶다길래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와, 이거 세게 눌러야 돼요.
오, 알았어요. 아!
잡아, 잡아, 잡아.
다음에도 한번 또 이걸 가지고 몰래카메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이번에 좀 더.
저 방공학할 때 김벌레 씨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네, 김벌레 씨.
괜찮을 것 같아요. Let's go.
김벌레 씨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네, 다음에 김벌레 씨님을 한번 소개해보도록 하죠. 그러면 다음을 또 기대해주세요. 그러면 안녕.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안녕.
<laughs> 그저 웃음만.
야오.